자, 오늘은 다크써클에 대해서 공부를 할 건데요. 아마 다크써클 모르시는 엄마님들은 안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다크써클이란 공식적인 의학용어는 아니지만 눈밑이 어둡게 보이는 증상들의 통칭이다. 여기 개그맨인데 이름은 지금 생각이 안 나는데 다크써클의 대표적인 인물이죠. 개그맨들 같은 경우는 남을 웃기는 직업이다 보니까 이런 다크써클이 어떻게 보면 장점이 될 수도 있는데 엄마님들한테는 참 달갑지 않은 녀석이죠. 그래서 다크써클에 쓰일 수 있는 레머디들을 좀 뽑아봤는데, 뽑다 보니까 거의 이제 심리적 스트레스나 아니면은 절망감으로 인한 피로 이런 것들이 좀 많이 주제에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clears throat> 이런 다크써클에 관련된 레머디들을 제가 일단 4가지 정도를 뽑아봤습니다. 일단 가장 먼저 첫 번째로 나트륨 뮤리아티쿰인데, 이거는 다들 아시겠지만 이제 소금으로 만든 레머디예요. 그래서 소금 같은 경우는 어렸을 때 우리 생물 시간에도 배웠지만 삼투압 현상하고 관련된 그런 물질인데, 세포에 이제 수분 조절을 할 수 있는, 그리고 식물들의 뿌리가 땅에서 이제 물을 빨아들일 수 있는 그런 원리가 이제 소금에 의한 삼투압 현상에 의해서 일어나다 보니까 요 레머디들이 우리 몸에서 이렇게 하는 역할도 소화라든가 관절, 이제 수분 공급 이런 문제들을 다루는 레머디입니다. 그래서 이걸 필요하는 사람들은 지나치게 수분이 많거나 아니면 반대로 <clears throat> 너무 건조하거나 이런 문제들이 보일 수 있고요. 나트륨은 아시겠지만 이제 슬픔에 관한 만성적 레머디라서 큰 슬픔을 겪었거나 아니 그런 사건을 겪은 뒤에 주로 혼자이고 싶어하고 남들과 어울리기를 싫어하거나 아니면 매우 예민한 사람들. 그래서 이 사람들한테서는 영양실조, 그러니까 제대로 이제 소화 문제가 생기니까 먹어도 잘 흡수나 이런 걸 잘 못하겠죠. 그래서 그로 인한 영양실조, 아니면 변비. 변비는 이제 내보내야 될 거를 내보내지 않고 간직하는 그런 나트륨의 모습하고 연결이 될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몸에서 소금기 있는 분비물이 배출된다. 그리고 짠 음식 같은 걸 많이 찾고 차가운 음료수를 많이 마신다. 짠 음식 베이컨이라든가 대표적으로 그런 짭짤한 음식을 좋아하는 그런 경향이 보이고, 그 다음에 더위나 태양, 빛을 받으면 증상이 악화된다.
그래서 태양 아래에서 너무 오래 있으면 두통이 온다거나, 그런 식으로 이제 증상이 나타납니다. 나트륨은 사실 전에 강의로 한번 다룬 적이 있으니까 궁금하신 분은 그 강의 한번 찾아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질이 건조하고 생리 전후로 우울증, 생리전 증후군 이런 것들이 우울증으로 나타나서 성격이 예민해진다. 그리고 감정적으로 닫혀있는 사람들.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눈이 건조하거나 이제 눈이 가렵거나 아니면 시력이 좀 약한 경우, 시력이 많이 떨어지는 경우, 이런 레머디를 이제 X 강도, 그러니까 저강도로 이렇게 복용을 하면은 도움이 되기도 해요. 그 다음으로 알아볼 게 이제 칼리포스라고 인산칼륨인데, 칼리 같은 경우는 이제 주제가 이제 지지를 받는, 지지를 잃어버렸다고 해야 되죠. 지지를 상실한. 포스는 이제 돌봄, 남을 이렇게 돌보는 모습이 이제 주요 테마들인데, 그러다 보니까 요 두 개가 합쳐진 인산 칼리포스의 주요 테마는 나는 내가 버팀목으로 의지하는 가족들에게 사랑받지 못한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이제 가정에 이제 아이들이나 남편을 위해서 열심히 이제 집안 살림도 하고 육아도 하고, 하지만 남편은 잦은 출장 등으로 이제 자기 옆에서 이제 육아 같은 것도 도와주지도 못하고 집안일도 도와주지도 않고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고, 아이들도 이제 자라면서 엄마를 막 무시하고 이런 식으로 이제 소홀한 대접을 받는다고 느끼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여러 심리적인 문제들이 찾아오게 되면서 이런 칼리포스를 필요로 하는 모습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주로 신경과 뇌의 문제를 다루는데, 특히 이제 신경적 문제를 많이 다뤄요. 신경적 문제를 많이 다루고, 스트레스로 인한 문제를 줄여주어 우울함이나 불면증에 도움을 준다. 그러니까 신경적으로 이렇게 예민한 상태가 돼가지고 스트레스를 이제 쉽게 받고, 그로 인해서 이제 우울함이나 밤에 잠을 못 자는 불면증들이 쉽게 나타나는 거죠. 그리고 그로 인해 또 통증이나 마비, 두려움, 기억력 쇠퇴 이런 것들이 나타나고, 신경질적, 그리고 쉽게 불안해하고. 그래서 요거 필요한 사람들 같은 경우는 좀 그러니까 이런 신경 예민한 상태이다 보니까 몸도 많이 피곤해지죠. 그래서 심신피로, 그 다음에 신경질환, 전신쇠약.
그리고 그렇게 예민하게 피로한 상태로 오래 지내다 보니까 에너지와 활력이 부족해서 자신이 해야 할 일, 정작 해야 할 일을 하지 못하고, 그러다 보니까 더 우울증에 빠지게 되는 이런 좀 악순환을 겪게 되고, 남자들 같은 경우는 이제 성욕이 떨어지죠. 성욕이 떨어지고 발기불능까지 오는 그런 남성분들한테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의 테마로 인해서, 정신적 문제로 인해서 발생하는 발기불능이나 성욕 감소, 이런 것들을 고생을 겪는 남자분들한테도 도움이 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예민하다 보니까 작은 소리에도 아주 깜짝 놀란다. 그러니까 큰 소리에 놀라는 건 일반적인 건데, 아주 작은 사소한 소리도 갑자기 나면은 깜짝깜짝 놀라는 거죠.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이런 정신적 예민함이나 이런 피로에 의해서 생긴 다크써클에 유용하다. 요거 또 하나가 이제 단 것을 갈망하는 모습도 보이고요. 좀 보통 이제 피곤하고 막 그러면 막 단 게 땡기거나 이제 그런 현상을 얘기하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공부를 오래 해서 이제 기억력이 감퇴되거나 이제 집중력이 떨어지면서, 아니면은 사업상 문제로 걱정거리가 많아서 막 밤에 잠도 못 자고 그러다 보니까 불면증이 생기고, 이런 사업상 문제를 많이 겪는 이런 남자분들이 이런 성욕 감소나 발기불능에 오면 도움이 될 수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신화를 뽑았는데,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어린이들한테 나타나는 다크써클의 좋은 치료제입니다. 신화 같은 경우는 이제 다들 아시겠지만 이제 기생충을 다루는, 기생충을 없애는 이런 레머디로 아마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필요하는 아이들은 항상 이제 과도하게 흥분하기 쉬운 이제 신경적인 상태, 신경질적인 상태, 그런 성향을 보이는 경우가 많아요. 이제 기생충 영향이기도 하고, 그래서 항상 기분이 나쁘고 누군가가 자기 이제 귀엽다고 만진다거나 쓰다듬는 거를 싫어하고, 그 밤에 이제 불을 끄고 잘 때 소리를 지르고 이를 갈며 엎드려 있으려고만 한다. 그러니까 밤에 이제 신화 같은 경우는 이제 기생충이 이제 활동을 하면서 밤에 이제 이런 영향을 많이 받아요. 밤에 이제 더욱더 이렇게 좀 뭐라 해야지, 좀 신경질적인 그런 모습들을 더 보이기 쉬운 상태가 돼요. 그래서 끊임없이 무언가를 원하고, 원하는 걸 주어도 거부하거나, 장난감을 줘도 거부하거나, 아니면 오히려 그거를 막 집어던진다든지 부신다든지 그런 식으로 이렇게 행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기생충 같은 경우는 이제 우리 몸에 붙어가지고 이제 몸속 안에 살면서 이제 영양분을 빼먹잖아요. 그것처럼 끊임없이 이제 무언가를 이제 갈취하고 만족할지 모르고, 예, 그런 모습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식사 후에도 배가 고파서 잘 먹지만 몸은 야위어가는, 잘 먹긴 하는데 기생충이나 이런 것들한테 이제 뺏겨가지고 영양분이 제대로 안 가서 몸이 야위어져가는 뭐 그런 아이들. 그리고 기생충이 있게 되면 또 코를 끊임없이 문지르거나 피가 날 때까지 막 코를 후벼 파는 아이들. 예. 아니면은 여기에는 없는데 이제 항문이 가려워서 이제 자꾸 긁는 아이들. 예, 이런 모습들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기생충으로 인해서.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준비한 건 이제 포스 acid인데, 이건 이제 인산인데, 요거의 이제 주요 테마도 이제 포스 같은 경우 아까 얘기한 대로 이제 돌봄, 요거 이제 acid는 절망, 자포자기 뭐 이런 게 이제 주요 테마거든요. 그래서 이제 둘이 합쳐졌으니까 주요 테마가 사랑과 인정을 받기 위하여 끊임없이 남을 돌봐야 한다. 예. 이런 좀 주 감정을 갖고 있는 상태인데, 그러니까 포스 상태에서 그러니까 남을 돌보고 이렇게 그런 거에 이제 행복을 느끼다가 이제 그게 계속 실패를 겪으면서 나중에 포스 acid 이제 실패의 만성 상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목표를 향해 끊임없이 노력하지만 계속 실패하니까 이제 더 이상 가망이 없다. 아, 나는 계속 뭐 실패자야. 나 인생의 낙오자야. 뭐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면서 이제 희망을 잃게 되고, 그러면서 이제 점점 이제 무기력해지면서 모든 것에 무감각해지는 상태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거를 필요로 하는 환자의 경우에서 흰머리가 일찍 나는 편이거나 머리가 쉽게 빠지는, 보통 뭐 영화나 이런 거 보면 막 이렇게 갑자기 흰머리로 머리가 하얗게 새고 막 그런 경우 있죠. 막 이렇게 정신적 충격이나 아니면 사랑하는 사람이 죽는다거나 이런 장면에서 뭐 중국 영화에 이런 게 많이 있는데, 백발마녀 뭐 이런 데서 보면은 머리가 갑자기 하얗게 희죠. 그러니까 그런 이제 정신적 스트레스로 인해서, 예, 머리카락이 빨리 희거나 아니면 쉽게 빠지는 이런 증상이 나타납니다. 그리고 또 밤에 식욕이 증가해서 식사를 이제 뭘 먹는데 뭐 조금만 먹어도 배가 꽉 차는 듯한 느낌이 든다.
인산 같은 경우는 그 탄산음료 아시죠? 탄산음료, 뭐 콜라, 사이다 뭐 이런 것 같은. 그런데 이제 인산이 같이 들어가는 이제 주재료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탄산 이제 먹으면 탄산 음료수를 컵에 따르면 막 거품이 막 나잖아요. <clears throat> 탄산 때문에. 그런 것처럼 이제 뭘 먹으면은 거품이 일듯이 이렇게 배가 꽉 차는 거죠. 헛배가 부는 거죠. 예, 그런, 그러니까 탄산음료수랑 연관을 시켜가지고 이미지를 기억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처음에 이제 짜증을 잘 내고 좀 침울해하고 하지만 이제 이런 상태가 좀 계속 오래 지속이 되면은 무감각해지는 거죠. 아까 앞에서 배운 것처럼 이런 뭐지? 칼리포스에서도 이런 좀 무감각해지는 모습들이 나타나는데 그런 거하고 연관을 지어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포스에시도 무감각해지고 멍해지고, 그 다음에 통증이 없는 심한 설사가 계속되는데, 아무래도 설사라면 또 몸에서 이제 수분이나 이런 게 많이 계속 빠져나가잖아요. 그리고 심한 설사는 이제 계속 이제 반복해서 화장실에 들락날락 하기 때문에 밤에 만약에 그런 경우는 이제 잠을 잘 못 자거나 낮에 하면 이제 또 일을 잘 제대로 못 한다거나 이제 그런 상태가 이제 반복이 되면서 그런 심리적, 육체적 결핍 상태가 이제 계속되면서 좀 상큼한 음식이나 아니면 막 이렇게 탄산음료 같이 뭔가 이제 턱 쏘는 그런 청량감을 주는 이제 음료수, 그런 것들을 많이 먹고 싶어라 하는 상태를 보이게 됩니다. 그래서 과일 주스나 콜라 이런 탄산음료수를 갈망하는 모습이 보여요. 그리고 또 특이성이 이제 쇠약해지는데 좀 빠르게 쇠약해져가는 모습을 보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보고 다음날 보는데 더 야위었다든지 그런 걸 말하죠. 보통 이제 다크써클 같은 경우도 만화에서나 이런 TV나 영화에서도 보면은 이제 초췌한 모습을 나타낼 때 눈 밑에 좀 어둡게 칠하는 그런 분장 효과를 넣거나 이제 특수 효과를 넣거나 보통 그렇게 하거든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다크서클이 있는 분들한테는 혹시 뭐 힘든 게 있는지 한번 물어봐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인산 같은 포스 acid 같은 경우는 이제 과로나 슬픔, 실망으로 인해 몸이 쇠약해지는, 여기 이제 빠르게 쇠약해지는, 요런 모습, 이제 과로나 이제 아니면 뭐 개인적인 슬픔 이런 것들로 인해서 몸이 급속도로 쇠약해질 때, 그리고 산모가 출산으로 힘이 들 때 도움이 된다고 해요.
예, 아무래도 저는 이제 남자라서 잘 모르겠지만 이제 출산할 때 이렇게 되게 아프고 힘들잖아요. 그래서 그런 과정을 거치면서 몸이 급속도로 쇠약해질 때, 그리고 여기에는 없는데 포스 acid 같은 경우는 이제 사지가 좀 빨리 성장하는 이런 항목이 있어요. 그러니까 좀 키가 빨리 크는, 그러다 보니까 아이들 성장통에도 도움이 되는 remedy 중에 하나예요. 그리고 이 사람 같은 경우는 또 이게 뭐야, 무감각해지면서 이렇게 누가 뭘 물어보거나 하면은 아주 짧게 그냥 예, 아니요 이런 식으로 짧게 대답을 하거나, 아니면 전혀 엉뚱한 질문하고는 전혀 동떨어진 그런 전혀 엉뚱한 답변을 하는 특이성을 보이기도 합니다. 예, 이상 다크써클에 대해서 공부했고요. 아마 다크써클로 좀 고민하신 엄마님들도 많이 계실 건데, 이런 만약에 정신적 테마가 있으면은 이런 것들 중에 한번 골라서 치료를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 만약 이거 외적인 문제라면은 또 더 열심히 공부를 하셔야겠죠. 이상 마침.